은혜를 감사합니다. 어, 여기는 춘천 동원교회고요. 동원교회 옆에 조그마한 명패가 또 있어요. 금평교회라고 있네요. 이제 북, 북한의 금평교회래요. 북한의 금평교회를 어, 이렇게 회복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, 사명이 있는 그런 교회인가 봐요. 통일되면 그 교회를 다시 세운다고 그러시네요. 오늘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이고요. 오늘 목요일입니다. 어저께 왔었어요. 어저께 와서 오후에 물건만 올리고 오늘 뭐 천천히 혼자 작업을 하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, 올라간 김에 또 그게 되나요? 또 저 올라간 김에 또 일을 또 했지요. <laughs> 예, 일을 또 했어요. 천천히 그때 조심해서 했는데 눈이 아파요. 지금 오후예요. 어, 오전까지는 푹 쉬다가 어, 사다리까지 했으니까 이제 튼튼하게 잘 됐습니다. 이제 그 전에 있던 네온하고 논네온 로프형 등을 떼어냈는데, 로프형 등 그쪽은 그 실리콘이 좀 묻어 있어서 밀대를 가지고 올라가서 <clears throat> 밀어버려야겠습니다. 그리고 등도 다 올라가 있고 조립만 하면 됩니다. 어, 네. 이 부활 전에 저기 주문이 되셨는데 부활, 부활 전에 못 해드려, 못 해드려도 못 해드렸는데 기다려주신, 어, 교회분들 감사합니다. 전국적인 십자가와 십자가탑의 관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, 어, 신성 엘이디 십자가입니다. 까치, 또 눈비바람 모두 견뎌내는 튼튼한 제품으로 지방 구십 퍼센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주님. 아니, 구십 퍼센트라는 건 제가 구십 퍼센트 한다는 게 아니라 제 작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 작업이다라는 말씀이죠.